후반기를 시작을 하고 있어요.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떤 생각이에요?
전반기는 솔직히 좀 개인적으로 부족한 점이 너무 많다 생각해가지고 코치님들도 지금 저한테 부족한 점들 다 피드백 해주시고 계시는데 그 부분들을 빨리 보완을 해서 보완을 해야 제가 원래 던지던 대로 던져질 것 같고
네. 음. 음. 어.
지금은 좀 아직 부족하다 생각하고 빨리 더 노력해가지고 제 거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.
어떤 게 부족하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?
제 어깨 그때 한번 안 좋고 나서부터 몸 전체가 조금 원래 제가 던지던 대로 던지던 게 안 나와가지고
아, 원래 폼이 안 나오는?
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는데 안 되는 게 더 많아가지고 빨리 제 폼을 찾아야 되는 게 제일 우선인 것 같아요.
아. 아. 이게 아무래도 아팠다 나았다 보니까 그게 의식에 대해서 이거는 정말 스스로 답을 찾을 수, 찾는 방법밖에 없잖아요.
네, 그쵸. 캐치볼하고 시합 던지고, 근데 캐치볼 할 때 최대한 빨리 찾아야 그게 시합 때 나오는 거니까 캐치볼 할 때 더 집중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
예. 예. 아. 캐치볼부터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자기가 찾아가는.
네, 네.
그래도 시작을 했다라는 게 큰 거잖아요. 전반기 좀 어땠던 것 같아요?
그래도 생각보다 좀 솔직히 모든 게 빨리 지나갔는데 제가 아홉 경기인가 열 경기를 나갔더라고요.
음, 음, 음,
근데 한순간에 눈 깜빡, 눈 깜빡할 사이에 지나가가지고 후반기에는 그래도 더 잘해야죠.
음. 그래도 잘 됐다 하는 부분.
잘 됐다. 전반기 때 그렇게 크게 흔들리지 않은 거.
음.
처음인, 처음인데도 그래도 크게 안 흔들린 게 제일 잘한 것 같아요. 안 떨고 던진 게 제일 잘한 것 같아요.
네. 그래도 확실히 와, 씨, 프로다. 이렇게 상대하면서 그런 느낌은 들 것 같아요.
솔직히 일 군 마운드에 서면 그냥 좀 생각부터 달라져요.
음. 어.
좀 그냥 좀 위협감, 압박감 들고.
어.
근데 그거를 이겨내야 선수가 되는 거니까 그걸 이겨내야죠.
아. 음. 음. 지금도 좀 타자들 안 보여요? 아니면 타자들 생각하면서 던져요?
지금은 전광판도 보고 타자도 누군지 보고 그렇게 하고 던지고 있어요. 데뷔전만 좀 생각 없이 던졌지 이제 전광판 보고 <laughs> 타순도 보고 카운트도 보고 여유 좀 여유 있게 하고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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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끔은 그래도 생각 없이 던지는 게 좋을 때도 있잖아요. 정말 많은 생각 안 하고 포수가 하라는 대로.
그쵸. 타자 안 보고 던지는 게 근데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네. 그 아홉 경기? 이 경기를 하면서 배운 거 느낀 게 뭐가 있을까요?
배운 거보다는 느낀 게 많아가지고 좀 제가 구위가 너무 약하고 컨트롤도 아직 제가 던지는 건 컨트롤이 아닌 것 같고 느낀 게 많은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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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.
그거를 전반기 때 느낀 거를 빨리 고쳐서 후반기 때 잘해야 그래야 계속 있는 거니까 제 폼을 빨리 찾아야죠.
음. 자신의 기록 어땠던 것 같아요?
솔직히 탈삼진율이 너무 적은 것 같아요.
그게 좀 아쉽죠. 투수 입장에서는 삼진 잡고 싶어하고 그런 게 있잖아요.
네. 근데 제가 전반기 때 타자랑 싸워야 되는데 마운드에서 뭔가 타자 칠십 퍼센트랑 싸우고 저랑 삼십 퍼센트 싸우고.
예. 음. 어. 원래 그냥 자기랑 제일 많이 싸우잖아. 그래도 삼십 퍼센트면 덜 싸운 거 아니에요? 다른 신우 치고는.
그쵸. 그러긴 한데 그게, 그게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.
어.
타자에만 집중을 못한 게, 백 퍼센트를 쏟지 못한 게 그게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.
근데 그건 앞으로 하면서 되어갈 부분이고.
네.
근데 마운드에서 되게 좀 침착한 유형인 것 같아요.
침착한.
예, 침착한.
솔직히 마운드에서 침착하지 못하면 그건 그냥 게임 끝나는 거라 보거든요.
음. 아, 투수는 원래도 그래야 된다. 원래 성향도 그리고 거기에 이제 좀 더 더 이렇게 침착해진 거예요?
네. 더 뭔가 불안한 상황이면 더 침착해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음. 어.
그래야 제가 할 수 있는 걸 할 수 있으니까.
음.
뭔가 불안하면, 계속 불안하면 긴장되고 계속 떨리고 떨고 뭐 그러면 자기 자신이랑 싸우는 것밖에 안 되니까 최대한 침착한 게 그게 답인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 근데 진짜 마운드에서 나밖에 없잖아요. 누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니까.
그렇죠.
내가 끝내야 되는 거니까.
마운드에서
예.
계속 그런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
음.
그냥, 그냥 어떻게 하다 보면은 원아웃 돼 있고, 어떻게 던지면 또 투아웃 돼 있고, 어떻게 던지면 또 이닝 교체돼 있으니까 그냥 아무 생각하지 않고 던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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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너 후반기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이호민의 것을 좀 진짜 이것도 생각을 다 버려야 되잖아.
네.
내가 아팠던 것도 다 버리고.
솔직히 아픈 거는 계속 생각은 안 들고 하는데 그게 몸에 그게 밴 것 같아요.
예. 몸에 익어서.
좀 그게 그래서 그걸 빨리 고쳐야 될 것 같아요.
아, 네.
폼 큰 건 아니지만 작은 건데 그 작은 게 쌓이고 쌓이면 또 커지니까 작은 거부터 빨리 고쳐야 좋아지니까 빨리 고쳐야 될 것 같아요.
네. 음, 음, 음. 음. 네. 후반기 좀 해보고 싶은 거 있어요?
후반기에
음.
해보고 싶은 거 선발승? 그거 딱 하나.
선발승. 아.
그리고 그냥 기아 타이거즈 일 군 팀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싶어요.
아. 네.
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승은 또 운이기도 하니까 승은 하긴 했잖아요. 어땠어요?
승이요?
네. 기록에 남잖아요.
좋죠. 너무 좋죠. 너무 좋은데 이게 어떻게 제 승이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.
음. 음.
나중에는 내가 이렇게 승리 투수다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선발상하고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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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형우 선배가 그래도 전주고 후배라고 좀 챙기시던데.
형우 선배밖에 없죠.
아, 정말 대단하니까 보면서 투수 입장에서 봤을 때 최형우라는 선수 보면
진짜 신이죠, 신. 진짜.
저게 가능해 이런 느낌.
그쵸.
어.
이 선배님 나이에도 이렇게 플레이하시는 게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은데 투수라고 하면 솔직히 상상도 못할 그건데 엄청 대단하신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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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. 음.
본받아야 돼.
이게 딱 타석에 주자되는 상황에서 최형우를 만난다고 생각해요. 투수 입장에서.
와, 큰일 나죠. 떡업 보고 떡업 보고 고기 사고 빌어야죠.
예. 아, 네. 정말 재밌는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준비하는 것도 너무 재밌을 것 같고.
솔직히 일 군에서 진짜 엄청 힘들어도 엄청 힘든 게 와도 그게 재밌어요.
음. 어.
일 군 무대에 계속 있고 싶어요.
어. 알겠어요. 아프지 말고. 원래 그리고 이렇게 찹쌀떡이었어요, 얼굴이? 원래 하얗습니까?
<laughs> 저 초등학교 때 별명이 식빵이었어요.
예.
식빵.
식빵 하얘가지고.
뜻은 모르는데 그러지 않을까요?
감사합니다.